자, 이것은 우리 미생물을 접종한 우리 자연농업에서는 3번 미생물이라고 그러는 건데요. 미강에다가
미강 쌀겨.
쌀겨에다가 흙에서 채취한 아주 좋은 미생물들을 접종해서 발효시켜서 드라이, 건조가 되면은 이렇게 마른 상태의 미생물이 됩니다.
쌀겨.
미생물들이 잠복기에 들어가거든요. 이 미생물을 가지고
이게 이제 미생물 덩어리네.
미생물 덩어리죠. 야하고 이 흙, 이 마사토거든요. 그 다음에 얘도 지하 400m에서 나온 혐기성 미생물이 듬뿍 들어있는 건데요. 야는 피트 모스라고 그래서 부식토입니다. 야와 함께 1대1로 섞일 때 아까 보였던 당귀, 계피, 생강, 마늘, 감초, 쑥, 미나리, 그 다음에 바닷물, 현미, 식초, 미네랄 등이 섞여서 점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미생물을 만드는 현장이 여기에 있습니다. 따라오시겠어요? 자, 이것은 미생물인데요. 조 목사님 여기 한번 보세요. 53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가까이 찍어보시겠어요? 53도요.
이 추운 겨울에.
영하 20도가 가더라도 여기는 53도를 유지합니다. 이 미생물은 이제 완성되는 미생물들인데요. 아까 말씀드린 그 계란 비압 비율로 맞추면은 이 미생물은 닭이나 동물이나 식물의 뿌리, 토양 개선, 그 다음에 소나 돼지, 특별히 이것을 닭들이 먹기 때문에 닭장에 냄새가 없는 겁니다.
개선이 아니라 회복.
회복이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 미생물들은 흙 속에 들어가면은 흙의 뿌리에 붙어서 유기물질을 무기로 바꿔서 식물들을 잘 자라게 하고요. 토양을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서 약 1m, 2m 이상은 밭갈이가 필요가 없습니다. 이 미생물은 돌덩이도 녹일 수 있는 강력한 파워풀한 미생물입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이제 우리가 닭 사료를 만드는데요.
이게 닭 사료입니다. 목사님 보시면 닭 사료가 55도까지 들어가 있죠.
아, 이게 사료구만.
예, 이 사료는 이렇게 발효시켜서 먹입니다.
지금 55도네.
예, 예. 보시면 구수하죠.
발효되는 데서 열이 나는 거지.
그죠, 그죠, 그죠.
예, 예.
예, 예. 이거 뭐 냄새 한번 맡아보세요, 목사님.
구수하네.
아주 구수하죠. 한약 냄새가 나죠.
한약 냄새. 십전대보탕 냄새 나네.
근데 여기에는 약 30%의 식이섬유가 들어갑니다. 그 저 미생물이 이 모든 사료를 미생물로 발효시켜버리기 때문에 닭은 먹어서 내장에 이 미생물들을 항상 보존시킨 다음에 면역을 갖추기 때문에 마이신이나 항생제나 백신이 필요 없는 거지요.
뜨끈뜨끈해요.
따끈따끈하죠, 이렇게.
그래.
그죠? 예.
어이구, 아주.
고열로. 이게 다른 닭장이나 다른 사료들은 그냥 마른 사료를 뿌려주거든요. 우리 이제 두레 자연농업은 이 사료를 이제 미생물을 만들어서 매일매일 발효시켜서 먹이는 게 특징입니다. 닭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찍어요, 저기. 자, 여기는 이렇게 햇빛이 들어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위에 천장 한번 찍어 주실래요? 천장 위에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위가 항상.
건강한 닭은요, 안색, 얼굴 안에 색깔을 하는 안색이 있잖아요. 닭도 안색이 있거든요. 그러면 아랫벼슬하고 윗벼슬 보세요. 빨갛죠? 그만큼 면역력이 있고 건강하다는 뜻이고요. 닭발은 이렇게 황색을 띄어야 됩니다. 보시면 이쪽이 아랫벼슬, 윗벼슬이 있고요. 눈이 있고 코가 있잖아요. 이 부분이 다 빨갛죠. 근데 케이지 안개들은 누리끼리 하거든요. 힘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목사님, 닭에서 냄새 나는 거 한번 보세요.
전혀 냄새가 안 나. 맞아.
여기 닭장 있으면서 커피 한잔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미생물 사료가 이러한 힘을 발휘하고요. 이 바닥에 있는 모든 것들은 목사님 보세요. 목사님 냄새 나는 거 맡아보세요.
좋아요.
이렇게 자연 발효가 일어나거든요. 네? 자연 발효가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닭장도 깨끗하고 계란도 맛있고 닭도 행복하고 사람도 행복한 것이 자연농업입니다. 이것은 파리 애벌레입니다. 우리말로 구더기인데요. 예전에 닭들은 두염자리에서 이 파리 애벌레를 잡아먹었어요. 그 고단백들은 이걸로 섭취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고단백질이 파리 애벌레는 조단백이 40%, 조지방이 30%, 인도 있고 칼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단백질 할 때 이러한 벌레를 키워서 먹이는데 이것을 학명으로 동해 등해라고 그래요. 그 조한규 원장님이 가르쳐 주셔서 이걸 키워서 닭들한테 먹이는 거예요. 닭들이 아주 좋아하죠. 아주 좋아하죠. 아주 고단백질이고요. 계란도 맛있고 닭고기도 맛있고 사료값은 물론 전략이 됩니다. 그래도 이게 잘 먹어요, 닭들이. 예? 예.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쪽에 닭장에 한번. 이걸 한번 먹이는 걸 보여드릴게. 자, 먹자.
목사님, 여기 겨울 영하 오늘 10도 나갔거든요. 여기도 이 겨울에도 이렇게 닭장 관리를 하면은 목사님 냄새 안 나죠?
예, 훈훈하네요.
그죠?
냄새도.
닭장에 있는 미생물하고 얘들이 싼 똥하고 닭장에 있는 흙하고 또 집하고 또 안개 등이 섞여서 자연 발효가 됩니다.
예.
그래서 가을에 물을 뿌려 놓으면은 바닥 온도는 약 45도에서 50도까지 올라갑니다. 좀 따뜻하죠?
예, 딱, 그.
네. 30도 이상 올라오네요. 30도.